아, 퇴근하고 영상을 시작하는 거는 아마 처음인 것 같은데 오늘은 수요일이고 퇴근을 하고 왔고 이제 이틀만 출근하면 주말이에요! 제가 근데 주말에 드레스 피팅이 있거든요. 살을 좀 빼야 됩니다. 제가 연말에 약속이 너무 많고 정말 끊임없이 먹어가지고 연말 동안 나의 부피를 좀 늘려놓은 상태인데 이 상태로 드레스를 입으면 정말 꼴보기가 싫을 것 같아가지고 내 자신이. 그래서 지금 이번 주 좀 다이어트를 하고 있었고 오늘도 그래서 내일 점심을 좀 미리 싸보려고요. 그래서 그냥 한번 카메라를 켜봤어요. 혹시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오늘은 이렇게 입고 출근을 했습니다. 레이어드로 입어가지고 출근을 해줬고, 그래서 다이어터는 점심으로 뭘 먹냐? 바로 고구마를 삶아갈 겁니다. 쪄서 가죠. 그 여러분 씨유 고구마가 진짜 맛있는 거 아시나요? 그 씨유 고구마 레시피가 인터넷에서 한창 난리였었는데 그거를 저희 회사 직원분이 그렇게 해서 가지고 오셨었거든요, 회사에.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진짜 내가 먹어본 사-, 고구마 중에 제일 맛있었어. 하지만 그거 되게 만들기 까다롭거든요. 막 구워가지고 뭐 얼음물에 담갔다 빼가지고 또 굽고 막 그래야 되는데 저한테는 그 정도의 부지런함은 없어요. 그래서 <laughs> 그냥 뭐 저는 그렇게 할 건 아니지만 고구마 좋아하시고 부지런함이 있으신 분들 한번 해드셔보시라고 갑자기 생각나서 말했습니다. 그러면 고구마가 삶아지는 동안 저는 운동을 해볼 건데, 제가 헬스장을 어제, 그제, 엊그제 갔기 때문에 오늘은 집에서 웨이트를 해줄 거거든요. 근데 일단 지금 너무너무 배가 고파요. 그래서 다이어터들에게 최고의 간식 중 하나를 소개해드릴게요. 짜란! 저는 진짜 이 아이가 없으면 다이어트를 못했을 거예요. 정말 너무너무 맛있고 제로인 게 믿기지가 않아. 근데 제가 사실 놀라운 사실은 그냥 생귤탱귤을 먹어본 적이 없어요. 저는 생귤탱귤을 제로로 처음 만났답니다. 조금 위가 시리고 겨울에 먹기 춥긴 한데 다이어터한테는 최고지. 운동하려고 옷을 갈아입었어요. 물론 집에서 할 땐 대충 입어도 되지만 이렇게 운동복 갖춰 입으면 또 기분이 나잖아요. 근데 지금 너무 추워가지고 빨리 운동을 해서 몸에 열을 내야겠습니다.
오늘은 정말 너무너무 춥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번에 산 이거 테무 후리스를 오늘 입어주려고 합니다. 이거 실제로 입어봤더니 정말 따뜻했어가지고 오늘은 이거 이렇게 입어줄 건데 여기 스커트랑 같이 레이어드해서 입어줄 거예요. 어제 이거 삶아놓은 고구마 도시락으로 싸갈 거예요. 어제 미리 도시락 가방에 귤도 넣어놔서 이렇게 넣어서 갈 겁니다. 이렇게 하고 나갑니다. 반지도 이렇게 껴줬어요. 운동 갔다 씻고 왔고 지금 눈썹이 좀 거뭇거뭇하죠? 그래가지고 오늘은 눈썹 탈색을 해줄 겁니다. 요즘 눈썹 탈색 제품들 많이 나오던데 다 너무 비싸요. 요만큼씩인데 막 삼만 원 이러더라고요. 저는 그냥 요거 쓰거든요. 이거는 한 번 사면 진짜 몇 개월은 씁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로 이거 한 통도 지금 이것도 하나를 지금 몇 개월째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걸로 오늘도 눈썹 탈색을 조져줄 거고, 비율 같은 거를 근데 못 맞추어요. 이런 거 하면은 매번 다른 비율로 완성됩니다. 하지만 탈색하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어서 이렇게 가루 진짜 요만큼만 해줘도 두 눈썹 하고도 남아요. 요렇게 하늘색이 되는데 이때 눈썹에 올려주면 된답니다. 오늘은 금요일이고 오늘은 퇴근하고 잠깐 성수에서 돌아다녀 볼 것 같거든요. 혼자. 그래가지고 오늘은 조금 편안하게 입을 예정입니다. 가르마가 말을 안 듣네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입으려고 어젯밤에 꺼내놨어요. 근데 이렇게만 입으면 좀 추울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지금 뭐 딱히 입고 싶은 게 없어가지고 일단 이렇게 한번 입어보고 이 위에 뭘 걸칠지는 한번 봐야겠습니다. 지금 아우터를 고민 중인데 첫 번째는 요거 경량 패딩. 뭔가 추울 것 같아가지고 이거 남편 <laughs> 건데 그냥 이렇게 빼서 입을까 생각 중이고, 또 한 가지는요. 하나는 이렇게 가죽 점퍼인데 이게 조금 누빔도 있어서 따뜻해가지고 패딩을 대체할 수 있을 만한 게 이거일 것 같아서 지금 고민 중입니다. 근데 이게 좀 더 청소를 끝나고 돌아다녀야 되니까 괜찮겠죠? 이게 여기 이렇게 넥 높이 올라와가지고 그래서 따뜻하거든요, 이게. 그럼 한 이렇게 입고 출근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토요일이고 오늘은 본식 드레스 피팅을 하러 갑니다. 그래가지고 준비도 다 끝났고 이렇게 머리도 깔끔하게 묶었는데 드레스 입어봐야 돼서. 근데 드레스 입을 때 저번에 스튜디오 드레스 피팅 한번 해보니까 좀 배부르거나 배가 나오면 정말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아침을 좀 간단하게 먹고 나갈 거라서 요거 베노프 단백질 쉐이크 한번 먹고 나가려고요. 저 단백질 쉐이크 한 번도 안 먹어봐서 어떤 맛일지 너무 궁금한데 좀 든든했으면 좋겠다. 지금 배가 많이 고프거든요. 계속 다이어트 하느라고 뭘 제대로 못 챙겨 먹고 그랬더니 근데 요게 약간 과자 같은 것도 들어있는 것 같아. 씹히는 게. 음, 여기 요렇게 초코링 같은 것도 들어있는 것 같아요. 맛있겠다! 냄새는 일단 엄청 맛있는 냄새나. 그 제티 같은 냄새나요. 이렇게 땅콩도 들어있고 요거를 오늘 한번 아침으로 먹고 나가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뭔가 잠옷 입고 입술 안 바르니까 좀 <laughs> 병원에, 병원에 있는 사람 같아. 쉐이크를 탔고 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어?
음! 음!
뭐가 있나 보네, 안에?
음! 그냥 초코 그거 같아.
음.
초코 쉐이크.
안에 밥알 같은 게 있네?
음! 맛있다. 초코링 너무 맛있다. 다이어트 할 때 제일 힘든 게 씹고 싶은 건데 씹을 게 많아서 좋다. 다이어트 할 때 배고프면 계속 제로 음료만 마시니까 너무 씹고 싶거든?
음. 음.
바작바작바작 이런 걸 씹고 싶은데.
사람이 씹어야지 밥을 먹는다고 느낀대. 그래서 열량도 많이 태운다고 하는 것 같은데. 내 피셜.
내 피셜이야? 야, 너가 그렇게 느껴서 얘기하는 거지.
어떻게 입을까 고민 고민하다가 그냥 이렇게 입어줬는데 근데 뭔가 치마 스팀해야 될 것 같은데 귀찮아.
응?
치마 스팀하기 귀찮아. 이렇게 랩으로 입는 스커트예요. 여기다 묶어주면. 오늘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입고 나가겠습니다. 결국 못 참고 스팀 해줬고 아우터는 요거 인사일런스 점퍼 입어주려고요. 그리고 진짜 오랜만에 요거 제가 좋아하는 목걸이 해줬습니다. 이렇게 두 조합으로 반지도 껴주고 가방은 요거 디어니스 매줄 거예요. 그냥 딱 요렇게 하고 나가겠어.
좀 재질이 달라.
그렇게 나갈게요. 갑시다. 비밀이야.
이거 뭐야?
비밀이야.
아,
아! 원샷 에바야.
지금?
어. 도착. 떨린다.
응. 저기.
거라서.
음.
근데 난 이거 너무 마음에 드는데.
<laughs>
<laughs> 마음에 안 들길 바랬는데.
너무 이쁜데?
네?
허리 그거 한번 보여줘. 음,
이게 너무 예뻐.
무게감도 살짝 있는 네, 그런 드레스예요. 음.
그래서 그만큼 좀 고급스러운 것 같아.
음, 맞아, 맞아.
조금 더 우아한 느낌?
요거는 신부님 내려오셔서 걸어보셔도 괜찮아요. 원하시면.
이거는 기장이 나한테 딱 맞아.
어,
그치?
음, 맞춘 것 같이 딱 맞아서 변화 신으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
어, 딱 맞아. 네.
음.
딱 맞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 네?
예쁩니다.
신부님 램
그냥 원래는 이렇게 하는 건데 여기 걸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
음,
여기, 여기
오, 진짜 길.
딱 이렇게 여기다 걸고 뒷모습이 너무 예뻐.
음, 오,
결혼식에선 내 뒷모습만 보잖아, 사람들이. <laughs> 그치?
그치. 어, 그렇긴 하지.
어때?
아까 거에서 요거만 바꾼 거야?
아니, 다른 드레스야.
다른 거야?
음. 그 구성이 조금 비슷하죠? 이렇게.
음.
승모근을 가려줘서.
어, 뒤에 괜찮다.
생각지도 못하게 이게 너무 마음에 든다.
그,
어때 너는?
여기 포인트가 너무 이쁜데?
여기?
음.
여기도 예쁘고 난 이것도 딱 어깨가 일자로 보여가지고.
어, 위에 것도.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 느낌이 나옵니다.
드레스 피팅하고 왔고 다섯 개 입어봤는데 다 너무 마음에 들어서 지금 결정장애가 와가지고 인스타 스토리에다가 투표해달라고 올렸거든요. 근데 약간 내가 진짜 마음속에 찜해둔 거랑 투표 결과가 다르게 나오, 다르게 나올 것 같아서 걱정 중이야. 그럼 더 결정하기 힘들어지는데. 그러니까 이게 현장에서 반응이랑 사진으로만 본 반응이 다른 것 같아, 그치?
맞아. 음. 사진으로 봤을 때 이쁜 거랑 실제로 보는 게 달라.
맞아. 실제로 눈으로 봤을 때 예쁜 거랑.
음.
여러분도 영상 보시고 댓글에 추천해주세요. 이거는 그렇게 성급하게 고르지 않을 거라서 영상 올라갈 때까지도 고민하고 있을 수도 있어. 집에 와서 차만 두고 옷 갈아입고 본가 가서 밥 먹으려고 이렇게 해봤습니다. 엥. 가자. 우와.
금방 오신 겁니까?
맛있다. 아.
음.
참돔.
잘 먹겠습니다. 음.
음!
꼭꼭 집어야 먹으면 있지?
음. 알딸 맛있어.
음, 맛있어. 마 애들 다 맛있다고 다 먹었대들.
어, 깜짝 올라가네.
음.
주면 뭐
맞아.
사기당하면 어때? 돈 제대로 주는데, 그지?
저 이번에 야근비로 백만 원 벌었어요. 곰냥곰 냥냥 냥곰 냥곰 곰. 오.
어?
지금 나갈 준비를 다 끝냈고 저렇게 입을 거거든요. 근데 오늘 뭔가 컬러 스타킹이 오랜만에 신고 싶어가지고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은 별로 오랜만이 아닐 수도 있겠다. 아무튼 오늘은 요거 신어줄 거예요. 요거랑 요 워머랑 같이 해주면 되게 귀엽거든요. 요 워머도 다들 잘 신고 계신가요? 오늘은 진짜 춥다 그래가지고 요렇게 입어줄 거고 아우터가 진짜 고민이네. 저렇게 입으면 좀 아우터를 단디 입어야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옷을 먼저 입어보고 어울리는 아우터를 고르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요거 저 스타킹이랑 요 스커트랑 입었을 때 이 스커트 어디 건지 문의 진짜 진짜 많았었는데 이것은 플리즈 프로젝트 스커트입니다. 이거 진짜 예뻐요. 기장도 딱 적당하고 근데 얘가 제가 알기로는 사이즈가 없었던 걸로 알아요. 원 사이즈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원래는 워머 신을 때 양말 없이도 신어줬었는데 오늘은 너무너무 추울 것 같아가지고 먼저 양말을 신고요. 그 위에 워머를 또 신어줄게요. 요렇게 굉장히 따뜻하겠죠? 요렇게 해줬고 요 가디건도 정말 따뜻한 가디건이랍니다. 그래서 이것도 입어주겠습니다. 어, 근데 시간이 별로 없네요, 이제. 일단 오늘은 요렇게 입어줬고 이제 아우터랑 가방 골라야 되는데 얘가 좀 이렇게 사이즈가 널널한 애라서 아우터도 좀 사이즈 큰 애를 입어야 돼요. 오늘 특히 이거 입은 이유는 모자가 있어서랍니다. 진짜 너무 추울 것 같아요. 어제도 귀가 너무 시려웠었거든요. 오늘은 도시락 가방 이렇게 가져갈 거고 이것도 아침으로 챙겨줄 건데 둘 중에 뭐 먹을지 지금 너무 고민 중이에요. 이게 당이 영 그램이라 그래가지고 사실 <laughs> 맘 같아서 진짜 둘 다 먹고 싶은데 이게 생각보다 사이즈가 크더라고요. 이게 하나에 요만해가지고 두 개를 다 먹기엔 좀 부담스럽고 그냥 꺼낸 김에 이거 먹을까요? 그럼 오늘은 아침으로 초코맛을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누아클레 점퍼 입어줬고 도시락 가방은 <laughs> 챙길 게 많아서 이렇게 챙겼어요. 이 조합 너무 귀엽죠? 엘리베이터 와서 나가볼게요. 촉촉한 초코칩.
오늘은 이렇게 셔츠 위에 가디건 입어주고 비니 써줬어요. 그리고 이거 헬레네파리스 랩 스커트랑 같이 입는 레깅스 팬츠인데 사실 여기가 첫 단추인데 저는 여기다 하면 너무 타이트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드랍해서 입어줬습니다. 커피 맛.